할렐루야, 창원열방교회 김춘학 목사입니다. 드리면 오늘 말씀은 시편 18편 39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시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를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지금은 전쟁중입니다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8월 15일을 지났지만 8월 15일에 우리 저 먼 땅에서 들려오는 소식 하나가 있었죠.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하는 그 땅에서 그동안 20년 동안 미군이 주둔해 있으면서 정말 신앙의 자유를 누릴 수 있고 평안한 가운데 있다가 하루아침에 미군이 철수함으로 말미암아 탈레반이 들어와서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의 자유가 사라지게 됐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 카불이라고 하는 공항에 와서 그 땅을 떠나가려고 얼마나 난리를 치는지를 우리가 보았죠. 정말 우리가 그런 현실을 보면서 우리나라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영원토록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도 갖게 됐습니다. 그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하는 그 땅은 지금도 눈물이 마르지 않고 있지만 사실은 14년 전에 우리 목사님과 23명의 정말 선교 여행을 하면서 많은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에게 의료 선교와 또 봉사를 위해서 갔었던 우리 목사님과 형제 한 사람이 순교를 당하는 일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나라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엄청난 시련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흘렸던 그 순교와 그때부터 흘렸던 그 눈물이 아직도 마르지 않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이번 탈레반 사건을 통해서 14년 전에 우리 목사님과 한 형제가 순교를 통해서 흘렸던 그 순교의 피와 그 눈물이 오늘도 마르지 않고 있다는 거. 그리고 그것은 분명히 그 아프가니스탄 땅을 변화시키는 일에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할 겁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시편 18편 39절에 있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께서 나를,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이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분들이 저와 함께 유튜브를 보는 모든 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부르심이 여러 가지의 부르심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영적 전쟁하는 전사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에도 보게 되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고 말씀했습니다. 정말 그 말씀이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인지 몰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다시 사나갈 수 있도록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일어났으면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 본문만이 아니라 시편 18편의 전체적인 말씀을 다 보게 되게 되면 세 가지의 말씀이 요약되어 있어요. 우리를 전쟁의 부르심을 받게 했다는 것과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능력으로 입히셨다는 말씀과 우리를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게 하시고 찬양과 영광을 받겠다고 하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얼마나 전쟁의 때인가를 안다면 우리가 편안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할 수 없겠죠. 첫째가 우리는 전쟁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시편에 말씀하기를 시편 24편 8절에 여호와는 전쟁에 능하신 분이시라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을 여러 가지로 많이 표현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사랑이 전부인 것 같아요.
무엇이든 다 용서해 주시고 무엇이든 다 받아주시고 관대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은 전쟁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쟁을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그 전쟁에 참여하도록, 물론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계시지만 우리를, 나를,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전쟁에 강한 용사이십니다. 이제는 나를 약한 자라고 부르지 마시고 부족한 자라고 부르지 마시고 나는 강한 자다. 나는 용맹스러운 자다. 나는 하나님의 군사다. 라는 마음으로 한번 선포하고 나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언제 영적 전쟁에 싸워 보셨습니까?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 영적 전쟁하는 군사로 불렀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보이시고 부르시겠습니까? 또 두 번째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인 군사로 부르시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입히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떤 분은 말씀하면, 아이 목사님, 저는 힘이 없습니다. 저는 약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은 정확한 말이에요. 그 말은 맞는 말이에요. 하나도 틀리지 않아요. 연약하다고 하는 거, 부족하다고 하는 거, 무기도 많지 않다는 거, 그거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오늘 여기에서 말씀을 잘 보게 되면 나로부터가 아니고 내 생각이나 내 아는 것이나 내가 뭔가 많이 쌓아가지고 준비한 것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전쟁할 수 있는 무기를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여러분, 저는 지금 이 8월을 지나면서 새로운 마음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마음이 막 기쁘고 즐겁고, 무슨 막 일이 일어나서 역사가 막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여전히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여전히 문제가 많아요. 그러나 한 가지 너무나 분명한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도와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 가운데서 우리가 전쟁에 나가서 영적 전쟁에서 마귀와 사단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게 능력을 입혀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시편 18편을 1절부터 마지막까지 천천히 읽어보세요. 제가 가끔 같아 이렇게 간질간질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시 성경을 1절에서 마지막 끝절까지 한 절 한 절씩 묵상하는 것만 하지 마시고 큰 소리로 읽으면서, 그걸 하가라고 하는데 이렇게 소리를 내서 읽는 것을 원어로 하가라 그래요. 우리가 성경의 묵상이라는 말이 번역이 사실은 온전하지는 않아요. 하가라는 말이, 묵상이라는 말이 우리가 생각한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소리내어 선포한다는 거예요. 그게 하가예요. 그래서 말씀의 시편을 우리가 눈으로 볼 뿐만이 아니라 입으로 소리를 내어서 하가 선포할 때, 말씀을 내어 말할 때 그 말씀이 능력의 말씀으로 선포되는 거예요. 이게 영적 전쟁의 실제예요. 그렇게 하게 되게 되면 그 성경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는, 다시 말하면 어떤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는 말씀이 한 절 한 절 지나가면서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옵니다. 그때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쟁의 자리에 나갈 뿐만이 아니라 전쟁에 나가서 이길 수 있도록 능력의 띠를 띄우셨다는 거예요.
한 가지만이 아니에요. 능력의 띠를 띄웠다고 하는 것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에베소 6장에 나오는 말씀과 정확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오늘 에베소 6장에 대한 말씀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시편 18편에 있는 말씀만 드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거기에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띠를 띄우셨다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띠를 띄우셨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성경 말씀을 자세히 읽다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여러분의 손이 있잖아요. 이건 저의 손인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손을 적을 가리키는 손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손이 이제는 그냥 나의 손이지만 이 손을 영적 전쟁하는 날에 원수를 가리키는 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우리의 적은 누구입니까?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적이 누구냐니까 대답을 못해요. 적이 누굽니까? 담대하게 선포하지를 못해요. 여러분, 우리의 적은 마귀입니다. 우리의 적은 사단이에요. 우리의 적들은 죄를 짓게 하는 어둠의 세력들이죠. 이게 우리의 대적인 것이에요. 기억해야 합니다. 원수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손으로 가리킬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우리의 손가락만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적을 향해서 분명하게 원수에게, 마귀, 사단에게 가리킬 수 있어야 되겠죠. 어디에 있는지, 높아진 것과 그리고 죄를 짓게 하는 것들, 이런 거를 정확하게 우리가 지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성경 말씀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은 적을 가리킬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손에, 우리의 팔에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의 팔이 능력의 팔입니다. 여러분의 손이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붙잡아주는 강한 힘이 있는 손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손을 붙잡아 주었을 때 골리앗을 이길 수가 있었죠. 하나님이 모세의 손을 붙잡아 줄 때에 홍해가 갈라지고 바로의 그 많은 강한 군대와 많은 사람들이 일시에 하나님이 바다에 빠뜨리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을 한 사람도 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승리를 안겨다 주셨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사람의 손, 모세야 내 손을 들라 라고 말할 때 들기만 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듯이 우리가 한 손에 창을 잡고 한 손에 방패를 들고 성령과 말씀으로 능력을 받아서 전쟁에 참여하게 되게 되면 하나님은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한 구절이 로마서 16장 20절 말씀이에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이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힘이 되는지 말씀인지 몰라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 말씀 막 나 혼자서 막 선포해요. 마귀를 가리키면서 눈에 안 보이지만 영적으로 느껴져요. 이게 악한 것들이 우리 환경을 공격하는구나. 또 우리의 성도들을 연약하게 하는구나. 아버지 질병에 노출되도록 만드는구나 라는 것이 느껴지면 여지없이 제가 평강의 하나님과 질병을 치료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손들고 기도하면서 원수를 향해서 선포하는 거야. 이 마귀야 사단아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그러면서 질병의 세력들은 우리 성도에게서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제가 선포합니다. 또 그리고 어둠의 세력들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선포하노니 어둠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선포를 해요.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두웠던 마음이 갑자기 밝아집니다. 그리고 병들었던 연약했던 성도들이 기도를 받고 또 말씀을 선포하고 나서 힘을 얻어서 다시 회복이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저는 개척교회 하면서 수없이 많은 일들을 봤어요. 많은 역사들을 봤어요. 영적 전쟁을 많이 했어요. 병원에서 죽어가는 사람이 뇌출혈로 쓰러져서 의식도 없이 다 죽어간다는 사람이 병원에서 이제는 안 되겠습니다. 퇴원하세요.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중환자실에 들어갔던 사람이 하나님이 가서 네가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할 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하나님이 온전하게 치유해 주시고 예수를 전혀 몰랐던 사람이 고침을 받고 나서 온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일도 경험했어요.
그것이 우리 창원 열방교회를 맨 처음에 시작할 때 하나님이 영적 전쟁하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영적 전쟁할 때 하나님이 병든 자를 치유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전능하심을 지금까지도 잊지 않고 감사로 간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전쟁은 실제인 것이에요. 또 있죠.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그냥 적들을 보고 전쟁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적들을 어떻게 해요? 완전히 쳐서 멸하여서 다시 공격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두렵게 하시는 하나님, 몰아내시는, 쫓아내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선포할게요. 로마서 16장 20절에 뭐라 했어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성경의 시편의 말씀 보면 재미있는 말씀이 많이 있어요. 너희가 영적 전쟁의 날에 영적 전쟁하면 내가 내 원수를 먼지같이 날아가게 하고 내 원수를 내가 진 흙을 밟듯이 내 발로 밟게 하리라는 말씀이 나와요. 이게 영적 전쟁하는 사람들이 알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마귀가 사단이 결코 우리를 이길 수 없도록 우리를 완전 무장하게 하시고 우리가 싸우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전쟁의 날에 전쟁에서 이긴 후에 우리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2장 말씀을 드렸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하나님이 부르실 뿐만이 아니라 에베소 6장에 있는 말씀처럼 뭐라고 말씀합니까? 전쟁의 날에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이긴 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멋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아프가니스탄에 있었던 일들을 기억하십시오. 미국이라 할지라도 전쟁에서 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도망가야 되는 거예요. 그 땅을 떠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승리한 사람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 우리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정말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치룰 때에 하나님 앞에 강력한 힘과 능력을 받아서 전쟁한 후에는 반드시 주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서서 승리의 기쁨과 감사뿐만이 아니라 승리했습니다 라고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승리의 나팔이죠. 승리의 보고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2지파가 12사람이 대표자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탐하고 와서 돌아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10사람은 부정적인 보고, 아, 우린 전쟁할 수 없습니다. 전쟁에 나가면 집니다. 우리는 못합니다. 돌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했어요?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우리는 전쟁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기도록 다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싸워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10사람의 정탐꾼들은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고, 두 사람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에서 그들이 고백한 대로 승리를 경험하게 하고 보게 하셨고, 백성들이 아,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씀대로 되었구나 라고 하는 그 감격적인 역사를 눈으로 보게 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18편 39절에 있는 말씀은 짧은 말씀이죠. 그런데 이 말씀에는 정말 놀라운 능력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게 된 것은 아프가니스탄의 그 현실을 보면서 우리가 만일 전쟁을 대비하지 않는다면, 전쟁을 위해서 싸우지 않는다면, 특별히 우리 크리스찬들이, 교회가 영적 전쟁으로 무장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영적 전쟁에 나가지 않는다면 어느 날에 아프가니스탄의 현실이 우리의 현실이 될 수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잘 알죠? 청주의 간첩 사건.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간첩이 없는 것처럼 눈에 안 보이니까. 여러분, 사단이 눈에 안 보이니까 없는 것처럼, 귀신이 안 보이니까 역사하지 않는 것처럼, 그러나 숨어 있습니다. 죄를 짓게 만듭니다. 타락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훌륭한 목사님이라고 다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훌륭한 선교사라고 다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영적 전쟁에 나가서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마귀와 사단이 죄를 짓게 만들고, 그리고 죄의 노예가 되게 만들고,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훌륭한 선교사라 할지라도 넘어져서 실패하게 만들고 죄의 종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연약한 것 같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나가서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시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를 띄우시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에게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고백할 때 원수들은 하나같이 우리 안에서 패배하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제 마음 가운데 정말 영적 전쟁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 모르는데요. <laughs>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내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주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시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를 띄우시고, 능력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말씀도 주시고요. 성령도 주시고요. 은사도 주시고요. 필요하면 물질도 주시고요. 우리 모든 필요 다 주셔요. 거기에는 믿음이 필요한 거죠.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지금 전쟁 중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꼭 영적 전쟁에 나가시고 저와 함께 우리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다시는 이 땅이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리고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를 빼앗을 수 없도록 우리가 군대만이 아니라 우리 거룩한 군대, 하나님의 군대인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 돼서 마지막까지 이 나라를 통일이 되어서 남과 북이 자유민주주의로 통일이 돼서 전 세계 열방이 이 나라를 보고자 올 때 우리나라가 왕 같은 제사장 역할을 감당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고, 이제 8월 한 주가 남았는데 마지막 주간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나가는, 지금 이 전쟁 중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절대로 여러분, 우리는 전쟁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고 그 승리한 후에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해 나갈 수 있기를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승리의 길을 같이 걸어나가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